여러분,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추세입니다. 추세라는 건 시장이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흐름을 말하는데, 쉽게 말해서 지금 시장이 위로 가고 싶은지 아니면 아래로 떨어지고 싶은지를 보여주는 시장의 기울기 같은 개념입니다. 문제는 이 추세가 영원히 한 방향으로만 가지 않는다는 거죠. 강하게 올라가던 흐름도 어느 순간 힘이 빠지고 꺾이기 시작하고, 반대로 끝없이 떨어지던 흐름도 어느 순간 멈추고 새로운 상승 추세로 전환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 변곡점을 제대로 보지 못해서 고점에서 사고 바닥에서 파는 악순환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추세가 꺾이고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는 바로 그 지점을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무엇보다 손익비가 극대화됩니다. 추세가 꺾이는 지점을 손절값으로 잡으면 손실은 아주 작게 제한되는데, 반대로 익절 목표는 최소 2배, 3배, 많게는 5배까지 잡아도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구조가 만들어지면 수익은 크게, 손실은 작게 가져가는 진짜 트레이딩의 기본이 완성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추세가 꺾이는 지점을 찾아주는 추세 눌림목 매매법과 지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차트에서는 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때 잠깐의 바운스, 즉 눌림목을 발견하면 숏 포지션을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롱 포지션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최근 들어서 다양한 추세 전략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어떤 매매법이건 모든 상황에 맞는 완벽한 매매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장 상황에 맞는 다양한 매매법을 미리 테스트하는 게 최선인 것이죠. 오늘의 지표는 해외 트레이더가 개발한 지표로서 작년도 추세 지표들 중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모았는데요. 4시간봉과 일봉 차트에서 가장 효과적인 지표라고 하고요. 다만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만 명확하게 잡는다면 5분봉, 15분봉 차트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매매를 시작해 볼 건데요. 지표 검색에서 라디우스 검색 후 차트에 추가해 줍니다. 이제 지표 세팅 값을 변경할 건데요. 다만 지표 세팅 값에 관한 부분은 다른 유튜버들의 무분별한 복제를 방지하고자 세팅 값에 대한 설명은 제 포비트의 플랫폼의 매매법 칼럼에 올려둔 후 비번 설정을 해놨습니다. 비번을 받으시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포비트의 플랫폼에 들어오신 후 우측 상단에 포비트 무료 신청 클릭하신 후 매매법 칼럼 비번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표 추가 및 설정이 끝났으면 바로 매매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리플 5분봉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 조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직전 캔들의 아랫꼬리가 구름 실선과 점선의 사이에 위치해야 됩니다. 전형적인 눌림목 형태인데요. 실선이 닿으면 안 되는 이유는 개발자의 설명으로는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반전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눌림목이 발생했고요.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손절은 직전 캔들의 아래쪽 실선으로 잡고 익절은 손절의 2배로 잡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10배 기준 7.7% 수익입니다. 이번엔 숏 포지션 진입 조건입니다. 빨간색 추세 구름이 하락 추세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직전 캔들의 윗꼬리가 구름의 실선과 점선 사이에 위치하면 눌림목으로 보고요. 여기서 숏 포지션 진입합니다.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눌림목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숏 포지션 진입합니다. 손절은 구름의 실선으로 잡고요. 익절 라인은 손절의 2배로 잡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10배 기준 22.5% 수익입니다. 결과는 총 10번 매매에서 6승 4패이고요. 수익은 60%, 손실은 20%, 총 수익률은 40%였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는 추세 돌파 매매법을 소개해드렸고 이번엔 추세 눌림 매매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같은 상승 추세를 놓고도 이렇게 다양한 전략이 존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느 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다양한 매매법을 미리 검증해보고 시나리오에 맞는 매매법을 그때그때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 전략과 지혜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은 시간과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 포비트 채널에서는 구독자님들을 대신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매매법을 테스트해보고 검증할 건데요. 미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최신 영상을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지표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오시면 제가 직접 개발하고 운영 중인 투자 플랫폼 포비트 앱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여기 우측 상단에 포비트 무료 신청 버튼 클릭하신 후에 신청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비트 앱에 들어오시면 실시간 김프 차트, 골든타임 모니터링, 거래소 공지 모니터링, RSI heatmap, 자동 매매, 매매법 칼럼 등 코인 투자에 유용한 다양한 분석 툴과 정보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구독자님들이 새로운 제안을 주실 때마다 계속해서 기능을 추가하고 있으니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마찬가지로 포비트 무료 신청 버튼 누르신 후에 아이디어 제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